와!
한 명 납치 성공, 납치 성공. 때려, 때려.
토너먼트, 토너먼트.
저 집으로 가면 얘 친구 있어요. 우리 그냥 탈까요?
얘 잡아, 잡아, 얘 잡아. 아니, 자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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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빨리 타, 빨리 타! 빨리 타, 빨리 타!
블루칩 다 먹음.
도망가, 도망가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망가, 도망가. 이쪽 가면 어떡해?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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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니, 뭐해?
아이고, 미안합니다.
가지, 가지.
아니, 뭐예요? 어디로 갈까요?
저기 주유소에 사람 있거든요?
어떻게 가죠?
뒤지겠죠? 가면?
아, 저 C4 두 개 있으니까 오토바이 가져오세요.
저한테 있긴 해요, 오토바이가.
가시죠. 제가 희생하겠습니다. 간다. 어? 아씨, 뒤에 붙었다. 아! 아니, 오토바이 안 붙여졌음.